지난주에 75세 되신 박영수 어르신이 새벽 3시에 응급실로 실려 가셨습니다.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났는데 너무 아파서 벽에 머리를 박을 정도였다고 하더군요. 응급실에서는 단순한 근육 경련이라며 진통제만 처방해주고 돌려보냈는데 문제는 그 다음날 또 쥐가 났다는 겁니다. 결국 일주일 만에 5번이나 응급실을 찾게 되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91세 지박사입니다. 젊을 땐 침 놓고 약 다리며 수많은 사람을 도왔고 이젠 작지만 따뜻한 지혜를 나누는 걸로 하루를 살고 있답니다. 요즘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났다며 찾아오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응급 대처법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비명을 지르며 일어나신 적, 걷다가 갑자기 종아리가 돌처럼 굳어져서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었던 적, 여러분들도 있으시죠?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문제입니다. 저희 병원에만 해도 지난 40년간 다리 쥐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8,000명도 넘게 치료해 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의 분들이 이 문제를 잘못 해결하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그냥 참으면 된다. 마그네슘 먹으면 된다. 물 많이 마시면 된다. 그렇게 해서는 절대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방법으로 대처하다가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실제로 인터넷에서 본 스트레칭을 잘못 따라하다가 아킬레스건을 다치신 분도 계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왜 다리에 쥐가 나는지 정확한 원인 5가지와 쥐가 났을 때 30초 안에 통증을 멈추는 즉효 지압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평생 다리 쥐남으로 고생하지 않는 근본 해결책을 얻게 됩니다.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40년간 터득한 비법들을 오늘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가족 중에 다리 쥐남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도 부탁드립니다. 먼저 다리에 쥐가 나는 진짜 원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올바른 해결책을 찾을 수 있거든요. 40년간 다리 쥐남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원인과 실제 원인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65세 되신 이영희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매일 밤 12시만 되면 어김없이 종아리에 쥐가 났다고 합니다. 3년간 매일 밤을 지옥처럼 보내셨어요. 병원에서는 나이 때문이라고만 했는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혈액순환이었어요. 특히 종아리 근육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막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거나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면 근육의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쥐가 나는 거죠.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다리가 저린 느낌. 그게 바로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72세 되신 최영민 어르신은 여름에 특히 다리 쥐남이 심했습니다. 에어컨을 틀고 자면 새벽에 꼭 쥐가 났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전해질 불균형 때문입니다. 특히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마그네슘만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해질은 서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마그네슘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칼슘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전해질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신경 압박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원인입니다. 68세 되신 박은수 어르신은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면서 다리 쥐남도 함께 호소하셨어요. 처음에는 별개의 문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허리 척추에서 다리로 가는 신경이 눌려 있었던 거예요. 요추 4번, 5번 부위에서 나오는 신경이 압박을 받으면 종아리 근육으로 가는 신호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근육이 갑자기 과도하게 수축하면서 쥐가 나게 되는 거죠. 정말 신기한 건 이 어르신의 허리 치료를 하니까 다리 쥐남도 함께 좋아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도 허리 아픈 분들이 계시다면 다리 쥐남과 연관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원인은 근육 피로와 과사용입니다. 이건 젊은 분들보다는 어르신들에게 더 흔한 원인입니다. 74세 되신 김성우 어르신은 손자를 돌보느라 하루 종일 서서 일하셨어요. 그런데 밤만 되면 다리에 쥐가 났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회복력이 떨어지는데 낮에 과도하게 사용한 근육이 밤에 제대로 이완되지 않으면서 쥐가 나는 겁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은 우리가 서 있을 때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근육입니다.
하루 종일 이 근육을 혹사시키면 밤에 갑자기 경련을 일으킬 수 있어요. 여러분도 평소보다 많이 걸었던 날 밤에 다리에 쥐가 난 경험 있으시죠? 다섯 번째 원인은 약물 부작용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는 원인입니다. 69세 되신 정명신 어르신은 고혈압 약을 드시기 시작한 후부터 다리 쥐남이 생겼습니다. 특히 이뇨제, 일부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등은 전해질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뇨제는 소변을 많이 나오게 해서 부종을 빼는 약인데 이때 칼륨이나 마그네슘도 함께 빠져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 약을 임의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해요. 대신 약을 드시면서도 다리 쥐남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리 쥐남의 5가지 주요 원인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어떤 원인에 해당하시는 것 같나요? 대부분의 경우 한 가지 원인이 아니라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마그네슘만 먹으면 된다, 스트레칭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써야 합니다. 이제 제가 40년간 터득한 비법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쥐가 났을 때 30초 안에 통증을 멈추는 응급지압법입니다. 밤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대부분 다리를 주무르거나 스트레칭을 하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더 아플 수가 있어요. 밤에 쥐가 나서 다리를 세게 주무르다가 근육이 파열되어 응급실에 간 사례도 있으니 절대 경련이 일어나고 있는 근육을 억지로 주무르거나 늘리면 안 됩니다. 대신 이 혈자리를 눌러주면 됩니다. 먼저 종아리 뒤쪽에 있는 승산혈을 지압해 주세요. 종아리 뒤쪽 정중앙에서 아킬레스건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근육이 갈라지는 지점이 있어요. 바로 그 지점이 승산혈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이 지점을 3초간 강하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3초간 힘을 빼고 다시 3초간 누르고 이렇게 5번 반복하면 됩니다. 정말 신기한 게 이 혈자리를 누르면 경련이 일어나는 근육이 바로 이완됩니다. 다음으로 무릎 뒤쪽에 있는 위중혈을 지압해 주세요. 무릎 뒤쪽 정중앙에 있는 혈자리예요. 여기를 검지와 중지 두 손가락으로 5초간 꾹 눌러주세요. 이 혈자리는 다리 전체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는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족삼리혈입니다. 무릎 아래 정강이 바깥쪽으로 손가락 4개 너비 아래에 있는 혈자리예요. 여기를 원을 그리면서 10초간 마사지해 주세요. 이 세 혈자리를 순서대로 지압하면 대부분의 다리 쥐남은 1분 안에 해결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너무 강하게 누르면 안 됩니다. 혈관이 터질 수 있어요. 둘째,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감각이 둔할 수 있어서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혈전증이 있으신 분들은 함부로 다리를 마사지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실제로 제가 치료한 환자분 중에 혈전증을 모르고 다리를 세게 주무르다가 혈전이 떨어져 나가서 큰일 날 뻔한 분이 계셨어요. 자, 이제 정확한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우세요. 승산혈을 찾아서 엄지손가락으로 3초 누르기, 3초 빼기를 5번 반복하세요. 위중혈을 두 손가락으로 5초간 꾹 눌러주세요. 족삼리혈을 원을 그리며 10초간 마사지해 주세요. 혈자리를 누를 때는 천천히 숨을 내쉬고 힘을 뺄 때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니 73세 이호신 어르신은 정말 감동적인 변화를 보이셨어요. 10년간 매일 밤 다리 쥐남으로 고생하셨는데 이 지압법을 배우신 후 첫날 밤부터 바로 효과를 보셨다고 고마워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하지만 이것은 응급처치일 뿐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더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이제 두 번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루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침대에서 이 운동을 해주세요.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돌려주세요. 좌우 발을 번갈아가며 해주시면 됩니다. 발끝을 위로 당기고 3초, 아래로 펴고 3초, 이렇게 20번 반복해 주세요. 이 운동은 밤새 정체되어 있던 혈액을 다시 순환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고혈압이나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운동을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아침에 갑자기 운동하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시작하세요. 하루 중 가장 많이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점심 이후죠. 이때 다리 혈액순환이 가장 나빠집니다. 의자에서 하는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발뒤꿈치를 들어 올리기 10번, 발가락을 들어 올리기 10번. 이 운동을 1시간마다 한 번씩 해주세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기를 15초씩 3번 반복해 주세요. 저녁에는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족욕이 좋은데요. 38도에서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15분간 담가주세요. 이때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면 더 좋습니다.
다리 높이기도 도움이 됩니다. 누워서 다리를 벽에 기대고 10분간 유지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정맥혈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도와줍니다. 주의할 점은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족욕할 때 물 온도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감각이 둔해져서 뜨거운 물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온도계를 사용하시거나 가족분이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다리 쥐남과 함께 가슴 통증이 있는 경우, 다리가 붓고 색이 변하는 경우, 쥐남이 하루에 여러 번 반복되는 경우, 다리에 감각이 없어지는 경우, 이런 증상들은 혈전이나 심각한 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천연 전해질 보충법입니다. 약국에서 파는 마그네슘 영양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전해질은 균형이 중요하거든요. 바나나와 견과류를 같이 드셔보세요. 바나나 한 개에는 칼륨 400mg이 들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아몬드는 10개 정도를 함께 드세요. 바나나는 껍질에 갈색점이 조금 있는 것이 당도가 높고 칼륨 함량이 많습니다. 너무 푸른 것은 전분이 많아서 소화가 어려워요. 너무 검게 변한 것은 당분이 너무 많아 혈당 급상승 위험이 있고 상처가 많은 것은 세균 번식 가능성이 있어요. 혹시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를 과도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칼륨이 몸에 축적되어 심각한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시중에 파는 이온 음료는 설탕이 너무 많아요. 대신 이렇게 천연 전해질 음료를 만들어 보세요. 물 500ml, 레몬 반 개, 천연 소금 4분의 1 티스푼, 꿀 1티스푼. 이 음료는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2일 이내에 드셔야 합니다. 상온에 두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특히 여름에는 더욱 주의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와 꿀 섭취에 주의하세요. 고혈압 환자분들, 천연 소금이라도 나트륨은 나트륨입니다. 하루 나트륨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5년간 매일 밤 다리 쥐남으로 고생하셨는데 천연 전해질 보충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쥐남 횟수가 확연히 줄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방법들을 하나로 정리한 완벽한 일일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 발목 돌리기 좌우 각 10회, 발을 위로 당기기 3초, 아래로 당기기 3초 20회를 해보세요. 일어날 때는 천천히 일어나도록 합니다.
6시 30분에 세면 후 미지근한 물 한 컵과 가벼운 스트레칭을 5분 정도 해보세요. 7시 아침 식사 전에는 바나나와 아몬드 10개, 천연 전해질 음료 100ml를 드셔보세요. 점심때 식사 1시간 후 의자에서 발뒤꿈치 들기 10회, 발가락 들기 10회를 하고 천연 전해질 음료 100ml, 견과류 한 줌을 드세요. 매시간 정각에는 자리에서 일어나 30초간 제자리 걸음, 간단한 다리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저녁에는 다리 높이기 10분과 가벼운 마사지를 해보세요. 저녁 식사 후에는 족욕 15분과 발목 마사지도 해보세요. 잠자기 전에는 따뜻한 우유 한 컵, 천연 전해질 음료 100ml, 승산혈, 위중혈, 족삼리혈 예방 지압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 루틴을 시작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심입니다. 하루 이틀 해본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이 맞춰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힘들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3일 후에는 잠들기가 조금 더 편해집니다. 다리가 무거운 느낌이 줄어듭니다. 일주일 후에는 쥐남 횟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2주일 후면 대부분의 분들이 뚜렷한 개선을 경험합니다. 밤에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됩니다. 1개월 후면 다리 쥐남이 거의 사라집니다. 전체적인 다리 건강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어떤 분은 3일 만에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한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로 실제로 삶이 완전히 바뀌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명조 어르신은 무려 12년간 매일 밤 다리 쥐남으로 고생하셨어요. 하루도 편히 주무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밤마다 두세 번씩은 쥐가 나서 비명을 지르며 일어나셨거든요. 가족들도 함께 잠을 못 이루셨고 특히 며느리분이 밤마다 간병하느라 지쳐 있었어요. 어르신은 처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차라리 다리를 자르고 싶어요. 이렇게 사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그때 어르신의 절망스러운 표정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르신의 상태를 자세히 살펴보니 혈액순환 장애와 전해질 불균형이 심각했어요. 어르신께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가르쳐 드렸습니다. 첫 번째 주는 응급지압법부터 시작했어요. 밤에 쥐가 나면 승산혈, 위중혈, 족삼리혈을 순서대로 눌러주시도록 했습니다. 놀랍게도 첫날 밤부터 통증이 30초 만에 사라졌어요. 두 번째 주는 혈액순환 개선 루틴을 추가했습니다.
아침 발목 운동, 점심 의자 운동, 저녁 족욕을 시작하셨어요. 이 시기부터 쥐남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세 번째 주는 천연 전해질 보충을 시작했어요. 바나나 아몬드 조합과 천연 전해질 음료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하루 종일 다리가 가벼워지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한 달 후 어르신이 오셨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 같으셨어요. 표정이 밝아지시고 걸음걸이도 가벼워지셨습니다. 그런데 더 감동적인 것은 며느리분과 함께 오신 것이었어요. 며느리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아버님이 12년 만에 처음으로 밤새 주무세요. 저희 가족 모두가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어르신도 며느리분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했다. 이제 걱정하지 마라.
그 순간 진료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단순히 다리 쥐남이 나은 것이 아니라 가족의 행복이 돌아온 것이었거든요. 지금 어르신은 치료를 시작한 지 2년이 넘었는데 여전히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가끔 안부 인사차 오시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손자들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정말 행복해요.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제가 40년간 한의학을 공부하고 환자들을 치료해온 보람을 느낍니다. 또 다른 성공 사례로 72세 되신 김숙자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이분은 당뇨가 있으셔서 더 조심스럽게 치료해야 했는데 천연전해질 보충법을 당뇨에 맞게 조절해서 적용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다리 쥐남이 좋아지면서 혈당 조절도 함께 좋아졌다는 거예요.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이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된 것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들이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나는 너무 나이가 많아서 이제 소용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몇 살이 되어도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잠자기 전 족욕 15분, 승산혈, 위중혈, 족삼리혈 예방지압, 천연 전해질 음료 만들어서 마시기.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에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혼자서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경험들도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리 쥐남 때문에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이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